반갑습니다. 운영위원장 박용수입니다. 멀리서 오시느라 대단히 고생했습니다. 자, 지금부터 15회 신현기를 사랑하는 모임 제15회 송년의 밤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먼저 1부에는 저희가 임원진 소개 및 또 우리 회장님 인사말, 선생님 인사말, 그리고 차기 우리 회장님 되실 분 인사말을 듣는 순서로 갖겠습니다. 자, 먼저 임원진 소개를 먼저 하겠습니다. 자, 자리에서 잠깐 일어나서 인사만 좀 해주십시오. 자, 거제 방효군 고모님 참석하셨습니다. 이제 박수 한번. 자, 여수의 김종곤 고모님. 자, 이 앞으로 나오세요. 고모님들 한 분 한 분씩 인사하고 앞으로 나오세요. 자, 부산의 임재민 고모님. 아, 요번에 참석 못 하셨네요. 자, 부산의 구성호 고모님 오셨어요. 예, 이쪽 뒤로 오시죠. 자, 김해의 최연수 고모님. 네, 나와주시고요. 남원의 양영문 고모님 나와주시고, 대구의 정말로 고모님 어디 계세요? 우리 대구 정말로 고모님 어디 나가셨나 봐요. 자, 요분들이 저희 고모님이십니다. 지금 청주에 박원열 고모님 못 오시고, 누구야? 남원의 임재복 고모님. 자, 그러면 이제 여기 나와 계시는 분들이 저희 고모님이십니다. 자, 사진 한 컷 찍어주시고요. 자, 인사 같이 단체로 인사만 하시죠. 자, 큰 박수로 부탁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자, 다음은 우리 지역장님, 강원의 김우기 지역장님 나와주시고요. 그리고 포항의 이상엽 지역장님은 아직 안 오셨고요. 동탄의 정종영 지역장님, 동탄의 정종영 지역장님 앞으로 나와주시고요. 김해의 김성삼 지역장님 나와주시고요. 대전의 이발영 지역장님, 네, 앞으로 나와주시고요. 대구의 권영도 지역장님, 네, 앞으로 나와주시고요.
자, 형님. 자, 똑같이 우리 옆으로 서주세요. 자, 사진.
자, 한번 보이사. 하나, 둘. 좋아요.
자, 합동 인사 한번 하시죠. 자, 뜨거운 박수 부탁드릴게요. 자, 그리고 이번 행사를 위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찬조를 해주셨어요. 그 찬조해 주신 분을 제가 간단히 좀 인사를 시켜드리겠습니다. 자, 그 자리에서 잠깐 일어나 주시면 고맙겠어요. 정종용 동탄 지역장님, 흑산도 홍어 두 박스하고 밥막걸리를 기부해 주셨습니다. 자, 다음은 우리 여수의 김종곤 고모님, 항상 그렇죠. 갓김치 10박스, 돌산 갓김치 10박스를 스폰해 주셨습니다. 다음은 거제의 권태인 총무님, 저 뒤에 고생하시죠? 거제산 멸치 10박스를 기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대구의 정말로 고모님 현수막하고 이걸 또 전체 일체를 스폰을 해 주셨어요. 박수 한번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부산의 한경호 회원님 어디 계시나요? 네. 아, 천안에 5만원권 주유권 10장 50만원 상당의, 예, 이번에 스폰을 해주셨습니다. 다음은 부산의 구성호 고모님, 항상 똑같이 지원을 또 아낌없이 해주셨어요. 20만원을 또 저희한테 별도로 쓰시라고 주셨습니다. 회비에. 자, 그리고 대구의 홍창용님께서 비비용 리카초 20만원 상당의 되는 걸 한 개를 또 기부해 주셨어요. 이거 다 저희가 상품권 추첨해 가지고 오신 분들 다 드릴 거예요. 이거를. 그리고 포춘쿠키님이 또 저희한테 기부를 조금 해주셨습니다. 자, 지금 기부해 주신 분들한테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이번에 축하 화환을 또 보내주신 분들이 있어요. 그분들을 저희가 잠깐 불러드릴게요. 동탄 지역장님 정종용님께서 화환을 보내주셨고요. 그 다음에 김해 경남악기사 김상효 대표님께서 화환을 보내주셨고, 그 다음에 버드 색소폰 나라 박세일님께서 화환을 또 보내주셨고요. 정옥이 부산 우성악기사 대표님께서 또 화환을 보내주셨고요. 정읍의 산화산 새소리 색소폰 동호회에서 또 화환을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남원사랑 색소폰 동호회에서 화환을 보내주셨고요.
또 우리 저 영상 하시는 우리 박태박 형님께서 또 하나 해주셨고요. 그다음에 인천 뮤직 창고 저희 회장님이 현 회장님께서 계시는 곳에서 또 화환을 보내주셨고요. 울산 김봉남 생화꽃집에서 또 대표님께서 화환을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김해 아반도니 색소폰 동호회에서 또 화환을 보내주셨어요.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